이번엔 새턴 오리지널 3D 무기 대전 격투 게임 디서드입니다. 당시엔 새턴으로 나온 오리지널 대전 게임으로 그래픽이 썩 훌륭하지는 않습니다. 넥스테크에서 개발하고 타카라에서 배급한 1997년 작품입니다. 여담이지만 이 게임은 폴리곤을 사용하고 있어 레트라크의 크로노스코어를 통해 디테일업이 가능합니다. 네, 3D 격투 무기 기반 대전 액션입니다. 무기를 든 대전 3D 게임은 소울엣지, 투신전, 라스트 브롱코스 등 상당히 많이 있지만 타카라가 관여된 만큼 이 게임은 투신전의 시스템에 가깝긴 합니다. 아무튼 뭘 호소하고 싶은지 알 수 없는 보컬과 대충 캐릭터를 보여주는 오프닝은 카렌의 서비스 컷으로 낚시를 하고 대부분의 선량한 플레이어는 카렌으로 시작을 하겠지만 그 이상은 존재하지 않고 카렌의 자체 성능은 리치도 짧고 공격의 틈도 많아 상당히 힘들게 진행하게 될 것이라는 게 눈에 뻔히 보이는 듯 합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그 외에 진행하면서 나오게 되는 보스들의 등장신 CG, 그리고 1회차 클리어 시 해금되는 보이의 과거 영상이 나오는 정도입니다. 게임의 줄거리 또한 그럴듯한 떡밥들만 있을 뿐 제대로 된 설명도 없이 CG 몇 장이 끝인지라 일단 게임 자체는 대전 액션을 좋아한다거나 대전을 처음 해보는 사람에게 권할 수가 없네요. 이 시절에 3D로 양산되어 나온 그저 그런 대전 액션들 중에 하나입니다. 기술의 command 역시 대부분 익숙한 형태의 것들이지만 command 입력이 부드럽지 못합니다. 정확히 입력해야 하는데 command가 조금 난해한 캐릭터들도 많아서 현재 간단한 command로 호쾌하게 플레이 가능한 추세와는 거리가 멉니다. 게다가 움직임이 뻣뻣해서 통나무 같은 느낌이 드는 액션인데다가 움직임도 답답한 편이라서 전체적으로 조작감이 더욱 답답한 느낌을 지울 수 없습니다. 게다가 무기와 상관없이 가드할 때 무조건 챙챙거리는 효과음이 플레이할수록 거슬리고 전체적으로 평가가 좋지 않기로 했지만 궁금하시면 한 번쯤 즐겨보셔도 좋으리라 생각합니다.